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에는 오과 회개하라고 외친 세례 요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공과 공부를 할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나요? 이 세상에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어요. 모두 다 살다 보면 죄를 짓고 살아가요. 여러분, 여러분은 그렇다면 자주 짓는 죄가 무엇인가요? 오늘 공과 공부 교재는 인터넷 검색 창이 나와 있거든요. 왼쪽 밑에 보면 블로그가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자주 짓는 죄 세 가지를 한번 적어보세요. 목사님도 여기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여러분, 오늘 인터넷 검색창에 회개라고 이렇게 치면 이미지들이, 사진들이 이렇게 검색해서 떠오르거든요. 어, 이것은 한 사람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굴까요? 한번 이 이미지들을 통해서 그 사람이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사가랴, 천사, 광야, 낙타털 옷, 가죽띠, 메뚜기 석청, 요단강, 세례. 여러분, 누군지 잘 아시겠죠? 네, 맞아요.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은 태어난 것이 조금 다르고 특별했어요. 천사가 그가 태어날 것을 미리 그의 아버지 되는 사가랴에게 알려주었거든요. 천사는 세례 요한이 무엇을 하게 될지도 얘기해 주었어요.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할 그런 일을 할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사람이 될 거예요. 세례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그리고 허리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치면서 회개의 세례를 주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검색창에 회개라고 치면 뉴스가 나와요. 이 뉴스에 빈칸이 이렇게 적혀 있는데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을 찾아보고 빈칸을 한번 써보세요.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례 요한이 외침이 들려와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나왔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했어요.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죄를 용서받았다는 표시로 세례를 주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가 무엇인 줄 아세요? 회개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바로 회개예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그렇게 외쳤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에게 나와 자신 죄를 고백하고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는 자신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그런 표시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물로 이렇게 씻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회개 세례를 전파했어요. 우리가 회개라고 이렇게 검색창에 보면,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한 가지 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회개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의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회개라는 세례 요한이 쓴 책이에요. 여기 보니까 여기에서 누가복음 삼 장 십일 절, 누가복음 삼 장 십삼 절, 그리고 십사 절 이렇게 찾아보시면서 이 빈칸을 한번 적어보도록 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죄사함을 받는 회개 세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요. 회개는 말로만 뉘우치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는 것이래요. 그래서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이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또 세리는 부과된 그 세금, 세금 외에는 더 부과하지 말래요. 그리고 군인들에게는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그 사람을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만족하라고, 족한 줄을 알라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즉 죄에서 돌이켜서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변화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요, 우리가 단순히 죄를 고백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그리고 고백하고 이제는 돌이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예요. 오늘 아까 적은 블로그에 자신이 자주 짓는 그 죄 세 가지 적어봤잖아요. 그 옆에 내가 진정으로 회개 기도를 드리는 그런 것이 필요해요. 우리 여기 나는 어떤 죄를 세 가지를 지었고 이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고 고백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회개한 후에 달라진 모습이 무엇인가 한번 적어보도록 해요. 어, 목사님은 저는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는 죄를 자주 짓는 것 같아서 어, 그것을 회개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달라진 모습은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그리고 칭찬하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우리의 죄를 적어봐요. 진정한 회개란 우리가 우리 뜻대로 사는 거에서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모두 그냥 입술로 죄를 고백하는 것을 것, 것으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 죄에 쉽게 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럴 때 우리의 죄를 진정으로 하나님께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켜 변화된 삶, 달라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